오늘은 부산 연산동에 있는 서가앤쿡에 왔습니다. 서가앤쿡 같은 경우에는 2006년도에 생겨졌는 프랜차이즈인데요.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전국 지점을 가지고 있고요. 프라이빗 장소가 있어서 모임이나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커플들과 함께 오시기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나 부산 연산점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1호선과 3호선이 근접해 있고요. 버스 정류소도 근처에 있어서 많이들 모임하는 장소로도 선택하시기 좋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2층에 마련되어 있어서요. 걸으실 수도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준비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셔도 됩니다. 아이들 의자도 준비되어 있어서 애기들도 같이 와서 드실 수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 3인분 세트 메뉴가 잘 준비되어 있어서 이번에는 세트 메뉴로 먹었어요. 목살 메뉴가 있는데 목살 같은 경우에는 큐브로 나오는 게 먹기 편해서 큐브로 주문했고요. 목살 메뉴를 주문할 경우에는 다양한 채소들하고 같이 나오고 간단하게 찍어 먹을 수 있는 피클 그리고 두 가지 소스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볶은 김치가 조금 특이하긴 한데 점포마다 조금 다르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배추를 이렇게 저며서 같이 드실 수 있게 나와 있고요. 오늘은 필라프를 한번 선택해 봤는데 새우 필라프인데 치즈가 살짝 들어갔는데 느끼하지 않게 맛있었고요. 채소랑 야채를 곁들여서 싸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메뉴판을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요. 생각보다 많은 메뉴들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사실 세트 메뉴만 보고 바로 주문을 했었는데요. 아이들하고 같이 오실 경우에는 키즈 리조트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 함께 드실 때 키즈 리조트 서비스도 받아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추천 메뉴로는 콘 베이컨 피자가 추천 메뉴로 뜨고 있습니다. 콘 베이컨 피자 같은 경우에는 달콤함이 있어서 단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서가앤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 3인분 세트 메뉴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리 메뉴처럼 메인 메뉴 하나 고르시고 그 다음에 식사 메뉴를 하나 고르시면 되는데요. 메인 메뉴 같은 경우에는 파히타라는 메뉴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다양한 고기들하고 채소들을 소스에다가 찍어서 드셔도 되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싸서 먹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크도 있어요. 혹시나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스테이크를 주문하셔서 드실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립스테이크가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함박 스테이크도 있으시니까 부담 없이 아이들하고 편하게 드실 수 있고요. 여기에는 또 피자도 있는데 또띠아 피자라고 해서 피자 판이 엄청 얇아요. 그래서 페페로니랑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콘피자 그리고 고르곤졸라 피자 이렇게 세 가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파스타는 기본 파스타뿐만 아니라 다양한 파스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게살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라프는 한국인 입맛에 맞는 김치볶음 필라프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나는 메뉴 결정이 어렵다 하시면은 가장 무난한 메뉴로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외에도 과일 에이드랑 그 다음에 맥주가 준비되어 있으니 간단하게 시원하게 한 잔 하실 수 있습니다. 단체 모임이나 약속 장소, 가족 외식으로 메뉴 고민이 어려우시다면은 저는 서가앤쿡처럼 이런 깔끔하게 세트 메뉴로 마련되어 있는 프랜차이즈를 추천드리고요. 아이들하고도 같이 와서 즐기실 수 있어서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맛있는 영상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